네, 안녕하십니까. 생활만물상입니다. 요즘 가장 핫한 이슈가 사법개혁 같습니다. 사법개혁. 사실 이제 헌법을 우리가 이제 개정을 해야 된다는 지금 움직임이 있는데, 사법개혁과 관련돼 가지고 지금 시급한 게 대법관 증원입니다. 지금 우리 헌법상 14명, 행정처장까지 포함해서 14명인데요. 14명이 지금 모든 사건을 다 지금 처리를 하고 있는데, 최소한 30명 정도는 아마 늘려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100명까지는 너무 갑작스러운 면이 있고요. 30명 정도에서 좀 늘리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이번에 대법원에서 30명을 늘리는데 대법관 한 명당 70평 정도의 사무실을 달라. 그러면 30명에서 50명을 늘리는데 서초동을 기준으로 해서 새로운 청사를 지은데 1조 4천억이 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런데 잘 아시다시피 대법원은요, 당사자가 참석할 필요가 없습니다. 법정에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. 변호사만 나가도 되고요. 변호사가 없어도 선고가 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 그 법원 조직법상 대법원은요, 법률심이라 해가지고 그 1심과 2심에서 사실관계를 확정을 하고 나서 3심에서는 1심과 2심에서 했던 그 사실관계에 관한 법률적 측면만을 이제 검토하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굳이 서초동에 있을 필요가 없어요. 지금 항간의 얘기가 나오는 대구광역시가 좀 많이 힘든데, 대구광역시를 중심으로 해서 대법원을 옮겨도 하등의 문제가 없다는 말입니다. 변호사들이 대법원 가기가 힘들다고요? 요즘은 전자로요, 다 소송합니다. 등기로 서류 보내고요. 대법원을 대구로 옮기면 얼마나 좋아요. 자기들이 원하게끔 으리으리하게 만들 수도 있고, 1조 4천억이 아니라 한 5천억이면 충분하지 않을까요?